엄마를 쏙 빼닮은 외모로 성장한 근황이 화제가 된 배우 고 최진실 딸 준희 양이 이에 대한 소감을 남겼다. 준희 양은 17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새로운 사진을 게시했다. 함께 올린 글을 통해서는 아침에 일어났는데 인스타로 갑자기 많은 관심이 쏟아져서 보니 기사가 났더라라며 지금까지 좋은 말들도 많았고 안 좋은 댓글을 다는 사람들도 많았는데 저에게는 그저 큰 관심이라 인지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했다. 준희 양은 자신을 응원하는 내용의 댓글을 공유하며 사실 이 댓글을 받고 정말 많은 생각과 감정이 오갔는데 저를 좋아해 주시는 따뜻한 분의 말 한마디로 오늘도 나쁜 것들은 털어버리고 일어날 수 있는 힘이 되었던 것 같다라고 했다. 이어 제가 힘든 시기를 보냈고 안 좋은 순간들도 참 많았지만 단순히 과거로 남겨두는 일이 아닌 인생의 한 페이지를 의미 있게 남겨두는 일이고 싶다라며 행복했던 기억, 힘들었던 기억, 극복해냈던 추억, 아쉬웠던 일들. 항상 저는 질러보고야 마는 것 같다. 선물을 꼭 뜯어봐야만 직성이 풀리는 것처럼이라고 했다.